안녕하세요, 코인코치입니다. 오늘 또 빠르게 관점 공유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는 차트는 바이낸스 현물거래 차트이고요. 4시간봉 차트입니다. 먼저 저번 영상을 이 정도쯤에서 시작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이 정도쯤에서 시작을 했고 제가 잠시 눌리더라도 다시 올려서 29 또는 30K를 찍고 하락을 할 거다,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. 실제로 보시면은 여기 29K에 살짝 못 미치는 28.8K, 28.8K까지 상승을 한 후에 지금 하락을 다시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이 하락이 찐 조정의 시작인지 아니면 어디까지 내려갈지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저는 먼저 여기 15.5K에서 시작된 이 상승봉에 대한 하락이 시작된 것이다, 이렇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. 즉, 이 상승봉에 대한 조정이 시작됐다고는 보지 않고 있고요. 굳이 말씀드리자면 여기 19.5K 부분에서 올라왔던 상승에 대한 조정일 수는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잠시 뒤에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결론적으로는 저는 여기서 다시 한번 반등을 해서 30K 또는 31K 부분까지 상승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중요한 거는 어떠한 형태로 이 31K, 30K를 넘어가는 상승이 나올 것인가, 이 부분인 것 같은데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크게 보면은 두 가지 정도의 패턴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상승을 해서 30K 넘어가는 상승이 나오는 패턴이 한 개 있을 거고요. 지금 이 자리에서 바로 상승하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하락을 주고 그 다음에 상승을 하는 패턴, 이렇게 두 가지 패턴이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. 먼저 1시간봉 차트로 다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1시간봉 차트로 돌아가서 <clears throat> 먼저 이 자리에서 바로 상승을 한다면은, 이 자리에서 바로 상승을 한다면은 여기 28.2K를 뚫고 안착을 해준다면은 이렇게 바로 조정을 주더라도 눌리더라도 전 저점을 깨지 않고 바로 30K를 넘어가는 상승으로 이어지지 않을까, 이렇게 보고 있고요. 이제 두 번째는 이 전 저점을 깨는 하락이 나오는 경우에는 바로 여기서 이렇게 바로 올리라기보다는 좀 더 조정을 주고 25K 부분까지는 조정을 주고 상승을 하지 않을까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네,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 번 더 이렇게 떨어지고 나서 25.1에서 25.4 또는 5, 이 구간까지는 하락을 하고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요. 그 이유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4시간봉 차트로 돌아가서, 네, 제가 그려둔 거 있는데요. 그걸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이제 다이아몬드 패턴이라고 합니다. 이런 경우에는 여기 추세선을 한번 그어볼게요. 이 가운데 이 부분, 이 폭만큼 이 끝에서 똑같이 적어도 이 정도는 하락을 할 것이다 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 패턴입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이렇게 하락을 한다면 여기 보이시겠지만은 제가 그어둔 주황색 추세선이 보이시나요? 이게 중장기 추세선입니다. 여기서부터 시작된 이제 추세선을 주황색으로 표시를 한 건데, 중장기 추세선일수록 좀 더 그 신뢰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만약에 떨어진다고 하면은 이 추세선과도 굉장히 근접해 있고, 또 여기 보이시겠지만 이 4시간봉 차트 기준 122평선 하고도 근접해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여기서부터의 상승분에 대한 조정 관점으로 봤을 때 제가 피보나치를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찍어 봤을 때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382 구간, 이 382 구간 25.266 이 부근하고도 지금 맞닿아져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근거가 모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한 번 더 떨어진 다음에 올라가지 않을까 싶고요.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그어둔 지금 저항선에서도 계속 막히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. 따라서 이거를 시원하게 뚫어주지 않는 이상은 한 번 더 하락을 하고 이 부근에서 다시 상승을 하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상승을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이제 여기 31K 부근까지 상승을 하게 될 건데요. 다만 여기서 이 저번 영상에서도 설명이 드렸지만 매물대가 많이 쌓여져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한 번에 쫙 이렇게 뚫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여요. 그래서 많이 올라간다면 제가 여기 노란색 저항선을 그어뒀죠. 31.5K 부분까지는 상승을 하지만 이거를 강하게 뚫지 못하고 다시 한번 좀 횡보를 하는 그림이 그려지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온다고 한다면은 여기서 빌빌 대다가 저는 여기서부터는 숏 관점을 좀 볼 것 같아요. 물론 많이 올라간다고 하면은 이 32K까지, 32에 33 이 부분까지도 충분히 올라올 수는 있지만 저는 롱을 이렇게 계속 탈 것 같진 않고요. 이 시점에 도착을 하면은 한번 숏 관점으로 전환을 해서 이 저번부터 말씀드렸던 이 상승분에 대한 조정, 이 숏을 아마 먹지 않을까, 이렇게 저는 매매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 저의 관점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댓글에 달아둔 텔레그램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최신 정보들을 좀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. 또한 제가 이제 트레이딩 관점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는데 그 링크도 달아두었으니까 들어오셔서 신청을 해주시면 제가 말씀 나누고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